정동원 박지원 러브 액츄얼리 보컬 커버 챌린지 개최, 기부 프로젝트 동참. 가수 정동원과 프로미스나인 박지원의 러브 액츄얼리 보컬 커버 챌린지가 열린다. 정동원과 박지원이 호흡을 맞춘 Love Actually가 28일 오후 6시 발매된다. 이에 앞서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오는 29일부터 10월 28일까지 Love Actually 보컬 커버 챌린지 개최 소식을 전했다. Love Actually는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는 동시에 편견 없는 사랑을 포괄적으로 다룬 love song으로 정동원과 박지원의 듀엣 하모니가 기대를 모으고 있는 곡이다. 정동원과 여자 아이돌 가수의 첫 듀엣곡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곡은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가 진행하는 월드피스 프로젝트의 첫 번째 음원으로서 음원 수익금 일부는 세계 각지 불우이웃에게 기부된다. Love Actually 보컬 커버 챌린지 참여는 SNS를 통해 지정된 해시태그 #러브액츄얼리, #월드피스 프로젝트, #업챌린지, #러브액츄얼리가요. 제와 함께 커버 영상을 게재하면 된다. 커버 영상의 형식, 인원, 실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 정동원과 박지원이 참여한 월드피스 프로젝트의 첫 번째 음원 Love Actually는 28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